안녕하세요, 유헌터입니다. 오늘은 여기 대산, 대산에 저수지가 있는데 아직 한 번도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뒤에도 장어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낮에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한 네 시간 정도만 낚시를 해가지고 무슨 물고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 어, 일단 이 저수지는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. 이제 수문도 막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장어가 들어왔다가 나가지 못한 장어가 많을 것 같아요. 일단 물 색깔도 너무 좋고 일단 날씨 추운 거 빼면은 딱 장어 낚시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한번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밥을 먹고 왔는데 식당 사장님이 똥물이래요. <laughs> 여기가 생활하수하고 뭐 공장 폐수 같은 게 들어온다고 하네요. 아까 볼 때 물 색깔이 좋았는데 똥물인 것 같아요. 빠르게 철수해가지고 다른 장소에서 잠깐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똥물이래요. 아까 저수지를 갔다가 수로를 옮겼는데 아직 여기 충남 쪽은 아직 날이 너무 차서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방금 간 곳이 이제 어, 지렁이를 넣고 한 오 분, 십 분 있으면 입질이 잘 오는 곳인데 아직 하나도 안 오는 거 보니까 아직 멀었습니다. 여기는. <laughs> 다음에 이제 다음 주부터는 따뜻해진다고 하니까, 아이고, 그때쯤에 그때쯤부터는 조금 잡을 것 같아요. 다음 주 영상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집으로 갑니다. 지금 내 가슴에도 빨간불이 들어왔다. 힘들어요. 철수하느라. 못 잡았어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